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창세기 39장 6절 이하로 봅니다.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자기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또한 하나님의 귀한 보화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시간도 성령께서 주관하옵소서. 이 종은 우둔하고 미련하오니 성령께서 동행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제목이 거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히브리서 11장 6절에 1장 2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이는 선진들이 이로써 믿음을 얻었다 그랬고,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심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믿음은 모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안 믿을 수가 없지요. 그죠? 우리에게는 성령을 보내주셔서 보증으로, 확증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표요, 천국 후사요, 백성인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눈앞에선 신앙인으로서의 거절입니다. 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을 다 듣고 계신다는 신앙으로 여인의 말을 듣지 아니한 요셉. 창세기 39장 10절에 보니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함께 있지도 않았다 그랬습니다. 눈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행위를 보고 지켜보고 계신다는 신앙으로 여인과 동침하지 않는 요셉입니다. 시편 94편 9절에 보니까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랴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지으시고 우리의 귀를 만들으셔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꿰뚫어 보고 계시며 우리의 한마디 한마디 모든 것을 들으시는 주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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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은 선악과는 심판하신다는 신앙으로 여인과 함께 있지도 않았습니다.
아멘.
시편 1편 1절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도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대단한 것은 요셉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였더라.
아멘.
누가 함께 하셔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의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근데 욥이 대단한 것은 뭐냐면은 그렇게 자기를 애굽의 상인들에게 팔아넘긴 그 형들, 그리고 무고한 자신을 도리어 반대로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보낸 보디발의 아내, 우리 같았으면 아마 두 번째로 높은 총리에 올랐다면 반드시 보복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요셉은 선악간에 보시는 하나님, 보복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멘. 아멘.
도리어 자기의 모든 지나온 과거 동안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미리 당신들보다 먼저 자기를 보내셨고 늘 하나님이 어딜 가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의 복을 주셨다.
아멘. 아멘.
오늘 반드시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랴.
아멘.
하나님은 눈을 지으시고 귀를 만드셔서 듣고 보시고 계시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천국상을 바라보고 행한 모세의 거절입니다. 모세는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 명예를 거절한 자가 모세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11장 24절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 가만히 있었으면 애굽의 왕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그리고 죄악의 낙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해서 육신적인 쾌락을 거절한 모세. 히브리서 11장 25절에 보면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오늘 새벽 기도회 때 고린도후서 강해를 했습니다만 우리가 이 땅의 고난에 잠시 경한 것이 가벼운 것이 장차 우리가 받을 영광에 중요한 것은 비교조차 되지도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리고 주와 함께 거하기를 소원한다는 겁니다. 빨리 빨리 죽어서 하나님 품에 이르기를 사도 바울은 그게 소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가만히 있어도 애굽의 왕이 됐을 텐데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고 그리고 죄악의 낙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며 육신의 쾌락을 거절한 모세. 그리고 상주신 이심을 바라보는 말 그대로 애굽의 모든 보화를 거절하고 그리스도를 위한 능력을 받은 모세. 히브리서 11장 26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신 이심을 뭐함이라? 바라봄이라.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우리가 바라는 것이 미래적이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믿는 게 믿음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잠시 잠깐의 낙보다는 도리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요셉은 하나님의 눈앞에 서 있는 것처럼 눈을 지으시고 귀를 만드신 하나님, 일거수일투족을 보시고 들으신 것을 알고, 그래서 요셉의 처, 말 그대로 보디발의 처의 동침을 거절하고, 그리고 도리어 옥에 갇혔음에도 끝까지 보복하지 않았던 요셉, 그리고 천국의 상을 바라보고 행한 모세의 거절. 모세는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고 죄악의 낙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고난받기를 더 좋아해서 육신적 쾌락을 거절했던 모세, 그리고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보고 애굽의 모든 보화를 거절하고 그리스도를 위한 능력을 받은 요셉. 세 번째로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한 다니엘. 여러분, 다니엘 1장 8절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랬습니다. 뜻을 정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맹세한 자가 다니엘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하나님의 선민임을 알아서 궁중의 규칙까지도 거절한 다니엘, 그리고 자신의 몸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임을 알고 부정한 음식을 거절했던 다니엘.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보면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핏값으로 사신 거룩한 성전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눈앞에 요셉의 거절, 그리고 모세의 거절, 세 번째 다니엘의 거절, 네 번째로 십계명 중 하나를 지키기 위한 세 사람의 거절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 평야에 엄청난 금신상을 세워놓고 낙성식을 갖습니다. 모든 방백들과 모든 사람들은 금신상에 절을 하라. 많은 사람들은 왕의 위협 앞에 그리고 금신상의 위험 앞에 다 절을 했지만, 그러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절대 절을 하지 않습니다.
아멘.
너희가 어찌하여 짐짓 그리하였느냐? 이제라도 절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뜨거운 풀무불 속에 넣겠다는 겁니다. 그럴 때 이 세 친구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결단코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는 것이 세 사람들의 한결같은 외침입니다.
아멘.
결국 뜨거운 용광로 속에 들어갔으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셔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해주셨던 하나님.
아멘. 아멘.
하나님 단 한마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목숨도 거절한 다니엘과 그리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프랑스 콘스탄스 탑은 높이 9장인데 벽 두께가 1장 8척이라 되는 견고한 탑입니다. 200년 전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극심할 때에 메리 유란트라는 16세 소녀가 신앙 때문에 하나님을 부인하고 신앙만 버린다면 풀어낼 수 있었는데, 그런데도 이 16살 소녀가 54세까지 38년 동안 이 탑에 갇혀 지냈는데 저는 조금도 굴하지 아니하고 기쁜 낯으로 동수인들을 위로했다고 합니다. 그런 중 저는 조그만한 핀으로 돌벽에 거절이라는 두 자를 38년 동안 쓰고 또 쓴 것이 글자가 새겨져서 지금도 선명하게 보이는데 탑을 구경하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다고 합니다. 메리 유란트 양은 일생의 심혈을 부어 새긴 거절이란 두 자의 뜻은 깊은 것입니다.
하와가 마귀의 유혹을 거절하지 못한 것이 죄의 근원인데 죄악의 작은 유혹부터 단연코 거절한 것, 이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잘 알듯이 유대인들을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 수감을 했는데, 근데 그때 그 연합군이 해방군들이 와서 그들을 구원했는데, 저한테 책이 있습니다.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 뼈다구만 남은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포로 수용소 벽에 이런 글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부르는 찬양 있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넓어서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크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우스 포로 수용소의 지옥 같은 그 수용소 속에서도 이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고 그 글을 새겼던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한 유대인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죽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 나는 하나님을 고발하겠다 그랬습니다. 똑같은 형편 속에 있지만 한 사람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크고 엄청나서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 다 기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사랑을 기록할 수 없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래서 지옥 같은 포로 수용소 속에서도 이곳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라고 하는가 하면, 한 사람은 하나님은 죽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우리에게 어찌 일할 수 있느냐. 똑같은 형편 속에 있습니다만 오늘 제목이 거절입니다. 신앙의 절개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 눈앞에 계신 것을 보고 거절했던 요셉, 그리고 천국의 상을 바라보고 애굽의 모든 보화와 그리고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고 상 주시는 심을 바라봤던 모세, 그리고 사자굴 속에 들어갔어도 신앙의 절개를 지켜서 사자굴 속에 들어갔지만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해주셨던 하나님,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해서 뜨거운 용광로 속에 들어갈지언정 결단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오늘 메리 유란트 콘스탄트 탑에 새겨진 거절이라는 이 두 글자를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기셔서, 어디에? 심비에 새기셔서 끝까지 신앙의 절개를 지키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물과 피를 다 흘리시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주님을 믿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죄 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실족하지 않도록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 영광만 위해 살 수 있도록 크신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성일날 새벽부터 이 시간까지 온전하게 주일 성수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찬양 예배로 영광을 돌리게 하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영광 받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도구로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